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K입니다. 제가 오늘 사실 멀리 어딘가를 갔다 왔는데, 이게 안 되는 걸 자꾸 하려다 보니까 정말 엄청난 한 마리도 못 뽑고 멸망을 했던 아픈 마음을 달래고자 동네 뽑기샵을 왔습니다. 이게 참 저번에 뽑았던 잠만보를 무려 15만원을 썼는데 한 마리를 못 뽑아서 참 엄청난 멸망을 당하고 그 아픈 마음을 여기서라도 <laughs> 조금 달래고자 왔습니다. 제 이번에 계획은, 목표는 키티. 제가 키티 인형이 없어가지고 지금 키티처럼 생겼는데 얘를 뽑기 위해서 쟤를 가져오고 바꿔치기를 해서 슝 올리는 걸로 해서 얘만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굉장히 예쁘긴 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돈 넣을까요? 일단 얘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얘를 해서 일단 끌고, 아이고, 끌고 못 왔네요. 아니면 얘를 끌고 와서, 아니면 얘를 바로 한번 올려볼게요. 또 생각보다 쉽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지금 빵빵해가지고 잘 안 나올 것 같긴 했습니다. 제가 뽑기를 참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아니더라고요. 이게 참 잘한다고 생각했던 게 아니구나를 깨닫고 나서 참 요즘 반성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 좋죠. 지금 아직 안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했던 거랑 똑같죠? 자, 돈을 넣고, 자, 바로, 자, 한번 쓱 끌어올려. 아우, 씨. 조금 안 되네요. 지금 탑이 없어가지고 힘을 전혀 못 받고 있는데, 사실 탑이 있으면 굉장히 쉽게 되죠. 자, 탑이 없는데 한번 더 잡아보겠습니다. 자, 누르기. 자, 한번 쑥. 좋습니다. 지금 중심축이 거의 다 왔는데 요거를 한번 살짝 당겨 볼게요. 자, 지금 얼마 쓰는지도 모르겠는데, 아, 이게 참 애매하네요. 한 번 더 당겨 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꽉! 아우, 이게 힘 안 받네. 그럼 일단 얘를 냅두고 다시 탑으로 쓸 걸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으로 가져올 것을, 얘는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얘가 움직이려나? 동그란 것들은 원래 잘 안 되는데 이게 노래 소리가 없어서. 자, 꽉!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죠? 제자리로 와버렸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게 뭔가 좀 멸망의 기운이 또 도사리고 있는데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면 이거를 옆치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마릴이 얘가 너무 높아서 한 방에 튕겨져 나는데, 얘로 해가지고 옆으로 타고 넘는, 자, 옆을 잡아서 옆통공법! 우리 광순 형님의 옆통공법! 아이고, 넣는 자리라서 안 되네요. 아, 뭔가, 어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기하려고 했는데 아쉬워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잡아서 뒤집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잘 될지 모르겠는데, 자, 다시 1000원 놓고, 네, 이게 참 뭐랄까요? 얘를 탑으로 쓰면 안 되지. 얘를 말고 얘를 그냥 잡아서, 자, 꽉! 꽉 잡아서 넘기자. 그렇지. 아이고, 나와버리네. 그러면 얘를 잡아보겠습니다. 아니면 쟤를 끌고 와볼까요? 지금 무게 작업이 되겠어가지고 쉽진 않은데, 자, 잡아서, 아이고, 너무 쉽게 나와버린데요. 자, 그러면 꼬리 부분을 잡아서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오늘 아주 순환의 날입니다. 순환의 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과도하게 뽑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힘을 받을까요? 아이고! 아, 넘는 범위가 너무 심하네요.
아깝다. 그러면 잘 안 놓는 이쪽 범위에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멸망의 기운이 가능한데요, 지금. 자, 지우개를 잡아 줄까요? 아이고. 자, 그러면 몸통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몸통. 자, 몸통 잡기. 자, 꽉! 어이쿠. 이거 얘는 나올 것 같네요. 자, 몸통 권법이 통했습니다. 아이고. 시간이, 아이고. 자, 끌고 가기 권법 밀어라! 아유. 아, 이게 탑이 너무 높아서 이게 잘 안 나오네요. 그러면 얘를 빼고 뒤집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얘를 밀어서, 그렇다! 아사라! 자, 하나 나왔고요. 아, 얘를 잡고 싶은데 힘을 전혀 안 받아서, 아이고, 던져버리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가 좋은 장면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참 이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네요. 자, 우리 마리 집에도 있는데 마리를 또 뽑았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탑이 있을 때만 나온다는 거. 이거랑 이것도 나오기가 쉽긴 한데 집에 다 있는 거라서 뽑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형 뽑기를 잘 못하는 K였습니다. 네, K입니다. 자, 이게 방송으로 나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 느낌에는 얘를 올리고 쟤를 빼서 다시 올리면 왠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돈은 10,000원을 넣으면 조금 맞나? 일단 1,000원짜리 바꿔보겠습니다. 돈을 최대한 적게 쓰기 위해서 1,000원짜리 바꿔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인형 뽑기 하실 때 10,000원짜리를 막 넣으시면 안 되세요. 왜냐하면 이게 10,000원 넣으시면 돈 쓰는 속도 조절이 참 안 되거든요. 참 가끔 오버를 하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두 번만, 일단 목표치는 두 번으로 하고 그 다음에 조금씩 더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참, 일단 제 설계대로 될지 일단 얘가 올라가 줘야 되는데요. 자, 꽉 잡아서 얘를 올려서 여기까지 모으면 되거든요. 그렇다. 아이고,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얘를 한 번 더 잡아서 저기까지만 가면 되거든요. 그러면 키티랑 자리를 바꿔치기 하면 되는데 이게 나오려고 하네. 이거 키티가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 쟤를 내려놓고 지금 뽑을 수 있긴 한데, 아이고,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쉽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안 뽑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잡아볼게요. 과연 어떻게 될지. 쉽게 나올까요? 이거 뭐죠? 한번 보자. 얘를 잡아서 가져가야 되나? 아, 이럴 거면 10,000원 넣을 걸 그랬나? 탑이 지금 너무 좋은, 키티가 너무 탑이 좋아서 일단 지금 당기면 풀릴 것 같은데, 풀리고 나서 떨어지면 얘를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깝죠? 아깝네요. 거의 다 됐는데. 8, 7, 6, 5. 자, 잡아서 뒤집어 올리기를 하면 좋은데, 아우, 놓는 자리네요. 그러면 얘를 떨어뜨려서 이 자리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바로 나올 수 있긴 한데, 어렵네요.
아우, 안되네요. 그럼 라프라스를 잡아서, 아이고, 간섭이 잡아라, 꽉. 그렇지. 오, 일타쌍피! 일타쌍피인가요? 어우, 여기 힘이 굉장히 좋네요. 자, 그럼 일단 얘를 돌려차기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일단 한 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티까지 같이 가나요? 아우, 안 되는군요. 아, 키티를 잡아야 되는데 키티 잡기 어렵네요. 일단 얘도 돌려치기로 이렇게 올려서, 자, 누르기 한번 가볼까요? 아이고, 자, 쉽게 나오지 않군요. 저 조금만 더 당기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우리 목표인 키티가 참 쉽게 안 나오네요. 얘는 누르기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 아하. 일단 스트레스는 풀리네요. 저건 뭐죠? 그렇죠. 놔야 되죠. 아, 얘를 뽑아야 되는데 자꾸 쓸데없는 걸 뽑고 있네요. 일단 얘를 올려서 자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아라. 꽉! 그렇죠? 자, 여기서 멈추겠죠? 지금까지 하던 거랑 똑같습니다. 얘를 또 이제 밀어서 뒤집는 방식으로. 자, 잡아서 끌고 가죠. 그렇다. 자, 라프라스까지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쉽게 나오네요. 이쪽 라인이 확실히 힘을 잘 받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모아서, 그렇지. 자, 누르기 한 판. 그렇다. 나왔다. 후. 아, 이제 좀 스트레스가 풀리네요. 자, 그리고 이 얘를 꺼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를 내려서 다시 올리려면 다른 대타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여기선 잡으면 어차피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많이 뽑긴 뽑았는 것 같은데 키티 뽑기가 너무 어렵네요. 아니면 이게 타고 내려가서 잡아서 한 바퀴 돌려치기는 얘가 놓는 점인지 아닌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뽑기는 많이 뽑았는데. 자, 이거는 이제 지우개를 잡기 위한 옆통권법인데요. 과연 꽉 잡아줄까요? 여기가 놓는 위치일까요? 오! 그렇다! 아우! 좋습니다. 어우, 이거 키티 드디어 성공할 것 같습니다. 아, 좋은데요? 자, 과연. 그렇다! 아우! 그렇다! 드디어 됐습니다. 오늘의 목표를 성공했습니다. 자, 얘는 일단 그냥 대충 귀에 날려주고요. 꽉! 이거 뭐죠? 아, 놓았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아휴. 하나, 아휴, 둘, 셋. 네, 오늘의 목표 키티 성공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K였습니다.